응? 새벽식당 맛있디. 오늘은 어떤 걸 먹어볼까? 오늘 먹어버릴 것은 아, 레몬. Oh yeah, I love lemon. 댕강. Oh, I love lemon. 오늘 먹어볼 것은요, 레몬이에요. 이 맛있는 레몬을 어떻게 먹어야 되냐고요? 한 입에 앙 먹어버리면 돼요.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정말 맛있겠는데요? 그럼 지금 당장 한번 먹어볼게요. 응? 와우. 어우, 침이 막, 어우. 다시. 어우. 아, 비타민 C. 텔레토비 보셨나요? 꼬꼬마 친구들에게 텔레토비가 찾아왔어요. 죄송합니다. I love lemon. 아, 레모네이드. 설탕 먹고 싶어. 어우, 여기 눈물이 나지. 어우. 제가 이 레몬 한 개를 다 먹는다면 제 소원 하나 들어주실래요? 제 소원은 나랑 사귀는 거.
그럼 잘 먹겠습니다.